지나간 시간들 가운데 의지했을 때 인도하셨던 그 경험을 하게 되면 참 신비롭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에게도 2020년 새로 시작하는데 정말 주님만 온 마음으로 의지하셔 보십시오. 당신의 신비를 보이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양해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까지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아주 그냥 목소리가 가라앉아 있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예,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신년 주일이 되어지면, 1월 첫 주죠. 신년 주일이 되어지면 제가 가능하면 축복의 메시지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축복하는 메시지죠. 예, 그래서 이렇게 새해가 되면은 세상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게 자꾸 복을 구하고 그렇게 새해를 시작하잖아요. 뭐 여기에 기원한다, 뭐 여기에 기원한다, 이렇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복을 구하고 새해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든 복의 근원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복이 되심을 이렇게 고백하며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냥 축복하는 메시지를 함께 이렇게 예수 안에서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야곱이 147세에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기 전에 요셉과 그 요셉의 두 아들들, 야곱의 손자들이죠. 그러니까 야곱의 손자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마지막 축복하면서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아버지가 죽기 전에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모습은 성경에서 그리 낯설지 않죠. 이삭도 죽기 전에 야곱을 축복하죠. 다윗도 죽기 전에 솔로몬을 축복하죠. 이렇게 자신들의 미래인 자녀들을 축복하는 것은 그리 낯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약간 다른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야곱의 경우에 아들인 요셉을 축복하는 것보다는 요셉의 아들들, 야곱의 손자들을 지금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이 손자들을 마치 자기 아들처럼 축복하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나오지를 않아요. 하지만 15절에 보시면, 오늘 보셨습니다마는 15절을 보시면은 지금 다 야곱은 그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고 있는데 거기에 표현하기를 요셉을 축복하고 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아마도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것을 곧 요셉을 축복하는 것으로 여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그 앞에 부분에 48장 5절로 6절에 보시면은 이 야곱은 요셉이 낳은 아들들, 사실은 손자들이잖아요. 손자들인데 내 아들로 삼겠다 그래요. 내 아들이다 그래요. 내 아들. 그래서 실제로요, 에브라임과 므낫세도 야곱의 다른 아들들과 똑같이 유산을 상속받아요. 손자들이 상속받지 않잖아요. 아들이 상속받잖아요. 근데 실제로 내 아들 삼겠다 해서 실제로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유산을 상속받게 돼요. 이렇게 야곱은 지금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자기 아들로 삼고 그들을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축복하는 내용이 오늘 15절과 16절에 나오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서 한 두 가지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 야곱의 기도를 보면서 먼저 자신의 이 과거 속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한 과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좀 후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게 단순하게 좋은 과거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함께 좀 15절을 좀 함께 보죠. 15절. 예, 아까 읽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의 하나님을 한번 이렇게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이삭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그리고 내가 태어난 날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 하나님. 그래요. 지금 야곱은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 주시고 그리고 오늘까지 나의 목자가 되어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 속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그 은혜를 인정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야곱의 그 지나온 과거가 좋은 일만 있었던 게 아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참 험악했어요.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을 가로챘죠. 그리고 형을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 동안 그는 종처럼 살았어요. 또 돌아오는 길에 세겜에서 그 장막을 치고 있었는데 그때 딸 디나가 욕을 당하잖아요. 그리고 그것을 복수하겠다고 자기 아들들이 엄청난 살인과 약탈을 저지르고 맙니다. 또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나서는 그렇게도 그렇게도 아끼고 사랑했던 요셉을 잃어버리잖아요. 이 야곱은 요셉이 정말 죽은 것으로 알고는 위로받는 것조차 거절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위로받는 것조차 거절을 하고 요셉과 함께 나도 죽겠다고 그렇게까지 말할 정도로 그의 삶을 요것만 말씀드려도 얼마나 얼마나 아프고 힘들었는지를 아시겠죠. 그런데 이렇게 순탄하지 않았던 과거 때문이어서 그렇게, 그러니까 애굽에 이사 왔었을 때에 바로 앞에서 하는 얘기예요. 내가 130년을 살았는데 내가 그 세월 동안 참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럼에도 그런 지나온 과거의 삶을 가지고 있었던 야곱인데 오늘 15절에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모든 지나온 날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친히 나의 목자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과거 속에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좋은 일뿐 아니라 험악한 삶이라고 말할 정도로 그런 아픔 속에서 있었지만 그 과거 속에도 여전히 나를 목자가 되어주셔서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 은혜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야곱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날 때로는 어떤 이유로 인해서 혹은 이해할 수 없는 현실에서 험한 세월, 힘든 시간을 보낸 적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 아픈 과거 속에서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오늘까지 그 삶의 역경 속에서도 그 삶의 시간들 속에서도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인도해 주셨던 그 은혜를 찬송하며 이 첫 주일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인간의 참 잘못된 심성 중에 과거의 상처와 원한은 참 잘 잊지를 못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과거의 은혜는 너무 쉽게 잊어버리잖아요. 그런 이유에서인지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기를 좀 기억해라. 너의 과거 속에는 하나님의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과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셨던 것을 잊지 말고 좀 인정해라. 신명기 7장 18절에 그래서 말씀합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과거에 바로와 모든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하셨던 일을 좀 잘 기억하세요. 좀 잘 기억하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2020년 새해 첫 주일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지난 과거 속에 좋은 일들만 있는 게 아니라 때로는 아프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었지만 그 속에서도 오늘까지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인도하신 그분의 선하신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런 믿음의 고백을 드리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올 한 해 첫 주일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계속해서 두 번째로 이 야곱의 기도의 내용을 축복하는 기도의 내용을 보면 그것은 자기의 미래를 축복하고 있더라고요.
요셉의 두 아들들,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야곱의 미래잖아요. 미래. 그래요. 야곱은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며 자신의 미래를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이전에 자신의 과거에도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미래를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미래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사람이 계획을 해도 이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요. 우리는 미래는 계획할 수는 있어요. 아, 내일은 뭘 하겠다. 아, 올해는 무엇을 하겠다. 계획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계획은, 그 미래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 믿음을 가지고 자신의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오늘이라고 하는 미래를 위하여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시 또 다른 미래가 설정되어 있는 그 미래를 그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속에도 보시면은, 오늘 본문 속에는요, 좀 특이한 사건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요셉은 자기의 두 아들들이라고, 요셉이 자기의 두 아들들을 데리고 야곱에게 가잖아요. 이 야곱이 너무 이제 쇠약해졌으니까 빨리 해야 되겠다 해서 급히 두 아들들을 데리고 요셉이 야곱에게 갑니다. 근데 므낫세가 맏아들이잖아요. 맏아들이니까 야곱의 오른손을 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앉혀놨어요. 또 이 에브라임은 둘째잖아요. 그러니까 야곱의 왼손이 이렇게 머리에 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앉혀놨었어요. 그런데 야곱은 정작 축복을 할 때 이렇게 하지를 않고 이렇게 엇갈려서 한 거예요. 손을 엇갈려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 손이 므낫세한테 가야 되는데 오른쪽 손이 에브라임한테 간 거예요. 이 엇갈려 있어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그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비록 지금은 우리의 눈에는 이 므낫세가 형이지만 미래에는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더 큰 자가 되도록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인간의 생각으로는 못마땅한 거예요. 아니, 므낫세가, 내 아들 므낫세가 장자인데 왜 이렇게 아버님 그 야곱이 이랬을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 지금 이렇게 엇갈린 손을 억지로 이렇게 다시 해보려고 애를 써봐요. 하지만 여러분, 그들의 미래는 이렇게 사람이 어찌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비록 지금은 이해가 안 되어도 그들의 미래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래요, 여러분, 우리의 미래도, 그리고 오늘 시작한 우리 2020년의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의 인간의 생각으로 이것을 어떻게 해보려고 하겠죠, 요셉처럼. 그러나 그 미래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전도서 9장 1절 말씀 제가 준비했습니다. 전도서 9장 1절 함께 좀 개역 개정으로 준비했는데 함께 좀 읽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즉 의인들이나 지혜자들이나 그들의 행위나 모두 다 하나님의 손에 있으니 사랑을 받을는지 미움을 받을는지 사람이 알지 못하는 것은 모두 그들의 미래 일들입니다. 아멘. 짧게 다시 말씀드리면 마음속 깊이 생각하고 또 깨달은 건 뭐냐면 모든 미래 일들은 결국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거죠. 예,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요셉은 자기 힘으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의 미래를 바꿔보려고 애를 써봤잖아요. 하지만 성경의 지혜자는 말합니다. 그렇게 할 수 없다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질 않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모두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지혜자는 말해줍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야곱처럼 이전에도 나를 위해서 인도하셨던 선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신뢰하면서 그분의 이름으로 나의 미래와 2020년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역대상 4장 10절에 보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신 야베스 기도가 나오죠. 야베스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 내 영토를 넓혀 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나를 도우시어 불행을 막아주시고 고통을 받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야베스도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하는 거죠. 그런데 그 뒤에 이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축복했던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그가 구한 것을 이루어 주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미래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내 길을, 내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말씀하십니다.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십시오. 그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온 마음으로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길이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그리고 야베스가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의 미래 2020년을 축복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우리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요 야곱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처럼 오늘 우리는 여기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난 과거 속에 좋은 과거뿐만 아니라 힘겹고 험악한 과거 속에 이해할 수 없었던 그 시간들 속에서도 여전히 그때의 미래였던 오늘까지 하나님께서 선하시게 인도하시고 목자가 되어주셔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해야 할 것은 바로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야베스의 기도처럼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미래와 2020년을 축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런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 당신의 선하신 역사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는 2020년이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올해 첫 주일입니다. 부족한 제가 여러분의 미래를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2020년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 삶의 지경을 넓혀 주시고 주님의 손으로 여러분을 붙드시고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